Valentine, a candy heart can never be as sweet as a kiss from you tonight. Oh no, top of the line, our favorite love song.
아이고, 샀습니다. 아, 이십사 년도 vignette. 예, 스위스는 고속도로비를 이태리처럼 한국처럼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이십사 년도권 냈는데 잠깐 여행하는 사람도 이거를 다 해야죠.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한국 도로 지금 얼마야? 육만 원 하는 것 같은데 고속도로비 육만 원에 일 년 동안 쓰는 거긴 한데 그렇게 생각하면 괜찮죠, 가격이. 하지만 며칠 잠깐 들어온 건데도 쓰게 되면 별로 안 좋아하죠, 사실.
Partners in crime, we're always shooting stars when we're together.
우리는 어, 사스페로 갑니다. 밀라노 말펜사에서 차로 두 시간 한 사십 분 거리에 있는 스위스 남부의 알프스 지역인데 근처에 있는 유명한 동네 이름 중에 하나는 이제 체르맛, 마테호른이 있는 곳이고 그 두 군데를 다 갈 거예요. 그냥 가는 거야? 컨트롤해도 좀 해주고 시작했는데 아무렇지 않게 그냥 지나가라고 지나가라고 한 것도 아니고 쳐다보지도 않아.
Sweet Valentine, you're so much more than just four letters to me. You're every day and every night, Valentine. My Valentine's is every day with you, baby. It's every day with you. It's every day with you, baby. It's every day with you, baby. It's every day with you. It's every day with you, baby. It's every day with you. Oh yeah.
사스페는 그 시내 안에는 옛날부터 이십사 년 전에도 저런 전기 차를 썼으니까 마을이 시작하는 데다가 이렇게 파킹하는 데가 있고 이 안에서는 전기 자동차들만 이렇게 몇십 년 동안 벌써 하고 있습니다. 예약한 호텔에서 데리러 나오는 픽업하는 로딩 장소고 다른 차들은 이제 지하에서 차를 세우고 왔습니다. 아.
한 오 년 만에 다시 왔네요. 이제 풍경들 담으면 아마 여기에 왜 그 기운을 받으러 오는지 나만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지금 조금 기다렸습니다. 한 걸어서 왔으면 십 분 거리인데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불만 섞인 말을 또 많이 할까봐. 진짜 여기는 예전에도 그렇고 운동을 많이 하러 온 곳이기도 하고 되게 힐링됐던 곳이어서 나한테는 되게 추억이 많은 마을이죠. 어떻게 보면 이태리를, 어, 와인을 배우고 요리를 배우러 오겠다는 마음을 먹게 된 곳이 사실 이탈리아가 아니라 사스페가 시작이었어요. 좀 웃기긴 하죠. 여기는 그때는 한 이십사 년 전 스노보드 부츠 들고, 어, 스노보드 들고 여기 몇 년 동안 왔었거든. 와, 씨, 그대로네. 아, 진짜로 이거는 모기가 없나 보다. 아, 제일 비싼 방은 아닌데 하여튼 운이 좋게도 좋은 방으로 해서 바로 마지막 이 마을의 끝에 방에 이렇게 걸렸네요. 와, 저기 넘어서가 곤돌라 타고 저기까지 올라가서 스노보드 타던 예전에 온 거보다 확실히 여기 빙하가 많이 녹아 있어요. 진짜로. 옛날 사진에 보면 이 아래까지도 있었던 것 같았는데 빙하 많이 없어요, 진짜. 아, 그래서 슈퍼마켓은 진짜 조금만 일찍 왔어도 근데 지금 벌써 여덟 시인데 여기는 슈퍼마켓이 보통 여섯 시 반? 또 점심에는 한, 한두 시간 또 쉬어요, 여기도. 아, 예전에 탭 워터를 먹을 수 있었나? 그랬는데 리셉션에 물어보니까 아, 당연히 마실 수 있지 라고 하네요. 아우. 아.
가끔 그 이렇게 여행 온 첫날이거나 유럽에 온 첫날은 먹지도 않던 음식들을 이렇게 먹어요. 그냥 그 한국에서는 제가 아침을 거의 안 먹거든요. 아침은 그냥 수분만 섭취하고서 요즘에는 그냥 운동만 하다가 좀 일찍 일어났네요. 한국 시간이랑 좀 그러다 보니 먹지도 않던 음식들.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바로 삶아주지는 않고 그냥 우리가 직접 삶아야 되네. 저기 삶는 게 있어가지고. 아 뜨거 씨. 어렸을 때 왔어가지고 이 호텔에서의 아침이 낯서네요. 아, 여기를 보면서 신발을 신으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 어? 여기 이십일 년 전에 어땠긴 했다. 어, 이십사 년 전에 내가 머물렀던 숙소. 여기 오면 그 호텔마다 사스탈 카드라고 해가지고서 이제 개인들마다 이렇게 등록을 해주거든요. 사스페 사스 그룬드라고 하는 데랑 다른 동네까지 해가지고서 버스랑 이 곤돌라가 오늘 오픈되어 있는 데는 여기서 머무는 동안은 계속 공짜입니다. 너무 좋은 거긴 하죠. 스위스 물가에 비해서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얘기하면 좀 웃어 보일 수 있는, 와인 배우기 전에 저 스노보드 진짜 열심히 탔거든요. 열심히 탄다고 탔는데 체계적이지 않았고 어, 열정으로만 어렸을 때부터 탄 거여가지고 다치기도 많이 다치고 여기까지 와서도 크게 막 실력이 막 미친 듯이 오른 것도 아니어서 하여튼 사스페는 저에게 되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마음에 좀 약간 힐링이 있는 곳? 이십 대 초반에 막 열정이 막 넘쳤을 때 그 기억들이 있고, 그래서 마지막에 온 건 오 년 전이긴 한데 그때도 오 년 전에 와서 여기서 기운도 되게 잘 받고 가가지고 한국에서도 사업도 조금씩 다시 시작해가지고서 갔었고, 개인적인 얘기를 지금 한다 그러면 돌아가서도 사업하면서도 운동을 많이 못했고 그래서 담낭도 떼고 진짜 몸이 진짜 안 좋았어요. 근데 최근에 사주를 볼까 말까 해보고 싶었는데 지인이 추천해 주신 분이 사실 한 육십 대 심혈관으로 급사할 운세가 있다. 아, 그래서 아이 뭐 가는 김에 옛날 같으면 뭐 그냥 빨리 가지 뭐 이랬는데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미련이 생기네요, 삶에. 그래가지고 러닝 붐이 있어서 내가 러닝을 시작한 거 아니고 심혈관 이 사주 때문에 시작했습니다. 좀 웃기긴 하죠. 그래서 지금 한 삼 개월 반, 사 개월째 열심히 뛰었고 크게 노력하진 않았어요. 진짜 러닝만 했고 너무 무리하게 예전처럼 체계적으로 안 뛰고 운동을 안 하고 싶지 않아서 계속 유튜브도 찾아보고 좋은 코치님 해서 피치주법도 조금씩 배우고 뭔가 에너지를 많이 받고 가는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저도 뭐 휴가를 제대로 즐겨본 적은 없는데 와서 운동하면서 좀 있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눈이 여기까지 있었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걸어 그냥 가는데 되게 편했거든요. 그게 오 년 전인데 지금은 요 부분까지 다 녹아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트레일 러닝화 정도여가지고 저희 아이젠 끼고 그 뭐지? 얼음 하는 그걸로 그걸로 해서 다들 가시니까 그래서 돌아갑니다. 근데 얼음이나 이런 데가 다 부서지고 있어가지고 여기도 공사를 막 하네. 보통 여기 위험은 본인이 책임지는 거여가지고 가시죠. 아, 요즘에 그래서 술을 거의 안 마셨는데 알프스는 육개장보다 맥주죠.
어, 너무 깔끔하다. 알프스 물로 만든. 네. 아, 이거 옛날에는 비싸서 사 먹지도 못했거든요. 지금도 뭐 싸다고 뭐 이렇게 싸다고 맞을 아니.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every day.
또 부츠랑 여기 부츠 타 신고 오는 애들도 막 있고 하니까 그냥 이동하기 편하게 저기다 좀 이런 걸 해놨는데 이거 없었어 이거 옛날에. 다 이제 오전에 올라갔던 사람들 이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면 훈련 다 끝내고 내려갑니다. 눈이 이 시간대 좀 녹아. 그러니까 설질이 별로 안 좋지. 살짝 얼어있을 때 타거든.
You go get So
I don't know. Your dad was already telling me halfway through the year, oh, I might.
Wait, my dad talks to you?
Oh, I'm gonna have to pull Eddie from school.
난 조용한 거 좋아하는데.
I heard that he was talking to you on the chair one time, but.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이태리 애들은 전혀 안 먹죠, 이런 거. 아우, 퐁듀가 퐁듀. 아, 이거는 garlic, 뭐 이거 클래식, 이거는 이 집 치즈 맛이라는데, 어, 사실 그 제가 모든 음식을 좋아할 순 없잖아요. 맛있습니다. 근데 맛있는데 나는 치즈도 거의 하드 치즈만 먹는, 딱딱한 치즈 계열만 먹는데 생각은 잘 안 나는데 여기 왔으니까 먹어야지 뭐 이렇게 하다가 또 옛날 기억을 잊고 망각의 동물처럼 또 시켰네요. 음식 남기면 벌 받는 거 아니고 살짝 눈치 보여.
And huh? So enjoy.
구글 평점을 다 믿으면 안 돼요. 아, 숙소에서 책이나 읽고 있을 거야. 내, 내 추억을 이렇게 다 무너뜨리지 말라고. 이씨.
아니, sparkling water가 보드카 같네 아주. 여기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저기가 쥐가 못 올라가게끔 이게 곡식 창고로도 쓰고 뭐 이런 데여가지고 이렇게 쥐가 못 올라가게끔 저렇게 받쳐놨다고 하더라고. 알프스의 진주 사스페에 있습니다. 저녁 벌써 한 여섯 시 사십 분, 일곱 시 넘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저녁 한 여-, 지금은 한 여덟 시 이십 분 해지니까 지금 가서 빨리 러닝 한 시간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아침까지 운동을 할 거고. 아, 해발이 너무 높아서 심박수가 백사십오, 맥시멈 백오십까지 했는데 저기 몇 배, 몇 배 뛰자마자 백오십이야. 아, 여기 높으니까 힘들어. 시계 설정을 해놨는데 이렇게 한 바퀴 마을 한 바퀴 돌려고. 아, 쉽지 않네요. 아이씨, 나도 고기 먹고 싶다, 씨. 고기 한 점 주소. 아, 사스페는 주방이 없는 데로 <laughs> 가가지고 아침을 먹긴 하는데, 아, 진짜 먹을 게 없으니까 살이 더 빠지는 것 같네요. 한 끼 나왔으니까 뛰어야지.